우리가 다른 사람이나 다른 시간을 기다려도 변화는 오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기다리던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추구하는 변화입니다. 절망감을 느끼지 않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일어나서 무언가를 하는 것입니다. 당신에게 좋은 일이 일어나기를 기다리지 마세요. 만약 여러분이 나가서 좋은 일들이 일어나게 한다면 여러분은 세상을 희망으로 가득 채울 것이고 여러분 자신을 희망으로 가득 채울 것입니다. 미래는 노력하는 사람들에게 보상을 줍니다. 저는 제 자신에게 미안함을 느낄 시간이 없습니다. 불평할 시간이 없습니다. 저는 계속 밀고 나갈 거예요. 만약 여러분이 올바른 길을 걷고 있고 계속 걸을 의향이 있다면 결국 여러분은 진보할 것입니다. 우리는 인종이나 종교 때문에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어떤 정치도 거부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은 정치적 올바름의 문제가 아닙니다. 무엇이 우리를 강하게 만드는지 이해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변화는 결코 쉽지 않지만 항상 가능합니다. 저는 결혼은 남자와 여자 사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동성 결혼에 찬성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헌법을 가지고 놀기 시작할 때 단지 다른 사람을 신경 쓰는 누군가를 금지하는 것은 제가 보기에 미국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가장 강력한 민주주의는 빈번하고 활발한 토론에서 번창하지만 모든 배경과 신념을 가진 사람들이 타협하고 함께 나아가는 방법을 찾을 때 그들은 견뎌냅니다. 피부색이나 배경, 종교 때문에 다른 사람을 미워하는 사람은 태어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항상 함께하는 것이 더 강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쉬운 방법을 찾고 있다면 진정한 관계를 맺지 못할 것입니다. 저는 여행 중에 만나는 사람들로부터 영감을 받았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들이 극복하는 어려움을 보고 그들의 근본적인 낙관주의와 품위를 보는 것입니다. 저는 사람들이 그들의 아이들을 사랑하는 것에 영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 아이들로부터 영감을 받았습니다. 그들이 제 마음을 얼마나 가득 채웠는지. 그들은 제가 세상을 조금 더 좋게 만들기 위해 일하고 싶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들은 제가 더 나은 남자가 되고 싶게 만듭니다. 절망감을 느끼지 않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일어나서 무언가를 하는 것입니다. 당신에게 좋은 일이 일어나기를 기다리지 마세요. 만약 여러분이 나가서 좋은 일들이 일어나게 한다면 여러분은 세상을 희망으로 가득 채울 것이고 여러분 자신을 희망으로 가득 채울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추구하는 변화입니다. 우리는 이 탁월함에 대한 생각을 내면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훌륭한 사람이 되기 위해 많은 시간을 소비하지 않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열심히 일하고 여러분의 책임감을 충족한다면 여러분은 여러분이 어디에서 왔는지, 여러분이 어떻게 생겼는지, 혹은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인지에 상관없이 출세할 수 있습니다. 미래는 노력하는 사람들에게 보상을 줍니다. 저는 제 자신에게 미안함을 느낄 시간이 없습니다. 불평할 시간이 없습니다. 저는 계속 밀고 나갈 거예요. 세상은 이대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세계를 위해 싸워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절망감을 느끼지 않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일어나서 무언가를 하는 것입니다. 당신에게 좋은 일이 일어나기를 기다리지 마세요. 만약 여러분이 나가서 좋은 일들이 일어나게 한다면 여러분은 세상을 희망으로 가득 채울 것이고 여러분 자신을 희망으로 가득 채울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올바른 길을 걷고 있고 계속 걸을 의향이 있다면 결국 여러분은 진보할 것입니다. 진보는 발작적으로 시작될 것입니다. 항상 직선인 것은 아닙니다. 항상 평탄한 길은 아닙니다. 우리가 서로 상처받는 방식이 아니라 치유되는 방식으로 대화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역사가 우리의 미래를 정의할 필요는 없습니다. 도덕적 우주의 혼은 정의를 향해 구부러질 수 있지만 스스로 구부러지지는 않습니다. 미래는 교육과 창조하는 상상력을 가진 젊은이들의 것입니다. 말이 중요하지 않다고 말하지 마세요. 나는 꿈이 있습니다. 마이너스 그냥 말입니다. 또 우리는 모든 사람이 평등하게 창조되었다는 이 진리들이 자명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이너스 단지 말입니다. 우리는 그 자체를 두려워하는 것 외에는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마이너스 단지 말뿐입니다. 그냥 역사. 미국의 이상에 대한 진정한 시험대는 우리가 우리의 실패를 인식하고 우리 시대의 도전을 충족시키기 위해 함께 일어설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미국은 모든 것이 가능한 곳입니다. 결국은 이번 선거가 그런 것입니다. 우리는 냉소의 정치에 참여합니다. 아니면 희망의 정치에 참여합니다. 만약 국민들이 정부가 존재하는 일을 할 수 있다고 신뢰할 수 없다면 마이너스 그들을 보호하고 그들의 공동 복지를 증진하기 위해 마이너스 다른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